예윤이가 누구야? 예윤이가. 오케이, 예윤이.
네.
예윤이야, 예윤이. 오케이, 예윤이.
네, 예윤이.
저는 동의입니다.
동.
동의보감 할 때 동의.
저는 김단아요.
다나.
네.
오케이, 오케이. 뭐, 뭐야? 말아먹는 거야? 아, 그래?
저희는 저희 그 한입주로 말아 먹고 있었는데.
아, 뭐. 아, 한 입주로?
예예.
나도 한 잔 줘.
한입주로 드릴까요?
야, 한 입주라 그러니까 바로 딱 들어오네. 오.
여기서 한 입만.
그럼 낙차만 줘, 낙차만.
낙차? 낙차?
우와. 어, 폭포주 어때요?
야, 니네가 이름을 잘 짓는구나.
이게 폭포주구나.
그래.
아, 너무 좋아.
좋은 거 가르쳐준다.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아유, 반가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 안주 먹자.
네, 저희 오징어 숙회 시켜놓은 건데.
나 솔직히 아까 네가 저쪽에 앉아 있으면서 진지한 얘기를 하는데 네가 오징어 숙회 하나 주세요를 내가 들었어.
<laughs> 달달하네. 여기 달달하네.
너무 맛있게 있는 거야 이게. 와. 어,
적당히 간이 살짝 들어가 있는.
이거는 스스로 된 간이야.
음, 그래?
바다에서 지가 간을 해서 온 거.
바다, 바다 간.
지가 간을 해서 온 거야.
아.
딱? 어, 뭐든 간에.
우와. 우와.
이건 사십 살 형만 할 수 있는 거야.
아.
하나, 둘, 셋.
오.
셋.
오.
셋.
와, 그러니까 야, 와, 그렇게는 난 안 나와요.
어우, 너무 창피하다. 스하다. 한 번에 빵 해야 돼, 돼. 아씨.
아니, 이,
아씨.
아니 이게 돼?
숨길게. 봤니?
우와!
지금 너무 찌질해 보이는 거지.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요즘에 질문 자체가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스물한 살, 스물다섯 살 이렇게 모였어. 그럼 뭐 하고 놀아? 게임해?
게임 하죠.
게임 뭔 게임이야? 자, 나는 삼육구, 배스킨라빈스, 더 게임 오브 데스. 그러다가 술 좀 취하면 진실게임하다 싸우고 집에 가고. 우리 때는 우리 때는 그랬어. 우리 때는 그랬거든. 어, 자, 뭐가 있어? 좀 알려줘봐.
한, 한글 삼육구라고 인트로가 있어요. 한글 삼육구, 한글 삼육구.
삼육구.
아, 이거는 뭐 옛날 삼육구, 삼육구 이게 이게 화이팅인데.
재롱 부릴 때.
아우, 최악이야. 너무 아저씨 같지 않았네.
나는 이거 재롱 부릴 때.
저희는 바니바니랑
바니바니 나도 있지. 바니바니 바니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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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바니바니.
이게 이거 처음에
당근 당근?
어, 나 진짜
기억도 안 나.
어 이러면 이게
인트로 할까 우리?
내가?
인트로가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응.
어! 이러고 어?
응? 어? 어?
어!
갑자기 어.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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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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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치치. 인트로가 인트로가.
하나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좋아하는 랜덤 게임.
오케이.
어!
어, 어.
이러면 마셔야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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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어!
어?
어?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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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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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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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당근.
Oh my God.
나야? 뭐지, 그럼, 어?
살.
마셔라 마셔라
아!
마셔라 마.
마셔라 마셔라.
누가 술을 마셔?
김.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주게 할 거야.
이거 아니야?
그거 안 해.
어?
누가 술을 마셔 김준현이 마셔 김.
김
이거야?
준. 현.
어, 원샷!
원샷.
나는 지금까지 김희철이 되게 신세대라고 생각했어. <laughs> 김희철이 맨날 언제, 어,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형, 형 이거
내
내 어깨를
탈골은 좀 좀 따로.
어깨를.
봐.
야, 너무 올드해지는데 이렇게 되면.
어. 안 마시면.
야, 옛날에 뭐 했는 줄 알아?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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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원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장가를 못 가요.
아, 미운 사람. 그거보다 더 올드한 게 뭐냐면 안 마시면 쳐들어간다 쿵짜라.
난 그거는 들었을 때 어렸을
너 침 튀길 정도로 웃어 너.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너 뭐 있어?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이래가지고.
하기. 우린 캡틴 큐 이건데. 너 나 지금 되게 막 원시 시대 사람처럼 쳐다봤어.
아니 아니 아니.
캡틴 큐 하면서 킹콩 샤워 안 하니? 요즘에?
그게 뭐야?
<laughs> 옛날에 옛날에 뭐냐면 자기소개하면 일단 캡틴 큐가 있고 킹콩 샤워 그 또 몇 개 있었거든.
공샷.
뭐 일로 와, 올드 맨들 누구야? 너 너 너 약간 나 쳐다보는 눈빛이 정말 무슨 흑백 사진 보는 눈빛.
나
이 얘기 중에 죄송한데 저 화장실 좀 다녀도 될까요?
응, 갔다.
응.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야, 이렇게
화장실 어,
참.
어 아니요 잠깐만. 우리 다나가 아니라 누나 유나?
저, 저 유나, 유나, 유나. 네, 네, 네.
근데
뭐 무슨 일로 왜?
아, 저희 남편이 너무 닮아가지고. 아, 오빠도 제, 제 남편처럼 백오 킬로그램에 키가 백팔십오예요.
뭔지 알아.
와씨, 그게 남자지.
똑같아, 똑같아!
와.
남자는 그 정도 남자는 백 킬로그램 넘어야지.
남편 팬티를 제가 입으면 바지예요, 바지.
네, 네,
자,
<laughs> 저희 남편은 땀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너 빨래하느라 고생이 많으시겠다. 애매하게 계속 계속 빨래거리 나오잖아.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
집에서 입는 옷도 계속 빨아야 돼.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지금 이 친구 나이가 스물다섯.
중학생이 아들이야 딸이야?
어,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laughs> 뜻밖의 잘생겼다.
동, 아, 자네들 일행이야? 이거 아이씨.
인심도 입었어요. 인심했을 때.
가만, 가만, 가만. 아니야, 우리 다 나왔다. 이제 자리 비켜줘야 돼.
알겠습니다.
야, 오케이.
다나, 다나 일로 와.
남편, 저기 왜 봐? 저 뚱뚱이 남편한테 잘해줘.
아, 전
잘해줘야 돼. 뭐 집에 있는 체중계 다 치우고.
어, 우리 집에 체중계 없는데.
이야, 재밌다. 툭 너네 만나면서 드는 생각이, 나는 그때 뭐 했었지라는 생각을 혼자 그냥 그게 한번 해봤어. 그냥 조용히. 어.
연애 많이 하셨어요?
나? 너 나이 때, 다나 나이 때는 온통 관심사는 연애밖에 없었지. 연애와 사랑.
어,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계속, 계속 오디션을 보고 가수가 되기를 꿈꿨었거든요.
아, 그래.
네.
아, 우리가 일단 아직 뭐 하는지 아직 얘기를 안 했구나.
어. 야, 게임만 드립다하고 가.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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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모르시죠? <laughs>
회사에 있었다는 거야. 뭐 연예인 가수를 하고 싶은 건 뭐야?
막상 회사에 들어가 보니까 걸그룹을 항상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왜냐면 그게 일단 상업적으로 먹혀. 어, 그럼 돈이 되니까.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 항상 트여진 짤에, 아니, 트여진 틀에서, 네.
어, 짜여진 틀에서.
틀어진 짤이 아니라.
짜여진 틀.
짜여진 틀 안에서.
나 약간 바니바니의 느-, 바니바니 할 때 처음 느낌이 이랬거든? 근데
저는 조금 정체성을 많이 잃었죠.
음악적인.
네. 다나도 그 중에 하나였고.
너도?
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준비했던.
너 그래?
네.
아, 그래? 같이 연습생이었어?
그러니까 제가 원래 원 멤버였거든요.
저도
이 친구는 숙소 들어갔다 오고.
가- 숙소 들어가서 있다가 요번에 신곡 나왔는데 제가 같이 준비했던 친구들을 이제 점점 이제 데뷔를 하고 저는 이제 못하고 이랬으니까 부모님도 이제 언제 이제 하냐라는 얘기도 크고, 아, 왜 나는 안 될까?
누구, 누
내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음, 나 되게 조심스러워 지금. 되게 조심스러워. 근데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생각이 뭐냐면은 지금 하는 게 내 헛짓거리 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은 절대 하지 마라. 지금까지 니네가 열정을 갖고 심지를 갖고 하고 싶어서 했던 그 시간은 누가 하라 그래서 한 시간이랑 완전 다른 거야. 완전 달라. 내가 그 경험을 해봐서 알거든. 저번 주에 우리 나 프로그램 같이 하는 충청남도 태안의 이장님이 나한테 사진 보낸 거야. 이 사진을 보냈어. 이게, 이게 내가, 이게 내 대학교 때 있을 때.
우와. 우와.
이게 데뷔 전이지. 그냥 거기서 공연하고 그랬는데 이분이 사진 하나 찍어서 해서 찍었겠지. 근데 나랑 사진을 왜 찍나 뭐 이랬겠지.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의 코미디를 좋아했으니까 사진 찍었을 거 아니야. 훌륭하게 잘 살고 있다는 걸 생각해. 난 이 사진을 보고 아, 나 열심히 했구나 이 자부심을 확실히 느꼈어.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야, 뭘 하든 간에 니네 내공이 되니까 지금 하는 게 열심히 해. 지금 하는 게 열심히 해. 지금 하는 게. 내가 봤을 때 에라이 바니바니다.
이상한 진짜.
에이라 에이. 갈게.